시편 육십오 편 말씀 오늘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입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같이 아, 지금 기억고 찍으시는 거예요?
찍지 시간 있어요.
찍어요. 그럼 할 수 없죠. 또 오늘 영적인 감동이 있어서 그러는 거니까 감동대로 하시고 조회수가 백 번이 안 올라오면 그냥 죽어요. 할렐루야. 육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 우리 같이 교독하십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의 소원을 주께 예언하리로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죄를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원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뛰시며 바다의 현령과 물결의 현령과 만민의 권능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서 자는 주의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곤고하사 물을 내어 심히 윤택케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저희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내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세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뛰었나이다. 초장에는 양떼가 옷 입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덮었으며 저희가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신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 강가에 사는 사람들은 비가 이번 주말에 엄청나게 와서 강이 불어난다. 그래서 칠리왁에 있는 사람들은 아, 대피를 해야 된다 할 정도로 물이 많아집니다. 물이 많을 때 우리는 걱정도 하지만 물이 많은 건 풍성한 겁니다. 음. 여러분, 물이 많은 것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물을 항상 내 뱃속에, 생명수의 강수가 내 뱃속에 넘치게 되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아, 말씀을 간증 비슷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어요.
에, 옛날에 우리 교회가 개척했을 때, 에, 우리, 에, 교회 와서 말씀을 전하신 분이 있었는데 목동 능력교회 아, 이강석 목사님이시, 이동석 목사님이시네요. 이분이 오셔서 아주 간증을 세게 하신 것이 있어요. 아, 뭐든지 여러분들이 잘 성취를 하셔야 간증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아, 저게 무슨 말인가, 성취 안 해도 간증인데 날마다 은혜인데 뭘 성취해야만 성공인가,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그런데 에, 제가 이천십 년도에 우리 아가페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계시적인 말씀을 주신데, 계시적인 말씀은 네가 도약하는 거리다. 비행기가 이륙하려면 이 포장 도로가 딱 깔려서 쫙 따라 활주로를 올라가야 되는데, 그때 받은 말씀이, 아, 학생들이 적지만 시작하라 하는 말씀을 주셔서 네 명, 네 분 여기 계신 분들 다 하셨는데, 네 분 모시고 이제 할 때 하나님께서 동시에 주셨던 비전이 단비라고 하는 그 씨를 온 세계에 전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때 내가 한 해에 십만 불이 갈 것이다. 일억이 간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아, 그래서 아, 그렇지. 하나님 선교하는데 그런 일은 있어야지. 그렇게 제가 생각하고 마음의 감동을 받고 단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아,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 이제 우리 어린이들이 오 불씩 기도해가지고 헌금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몇천 불 이렇게 선교비를 쓴 것 같아요. 다 단비, 구제, 선교보다도 구제 쪽에 가까워요. 에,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고넬료의 이, 이 기도와 그의 구제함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과 동시에 똑같은 상에 있는 것이 구제예요. 그래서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물론 다 이렇게 질서 있게 하지만 그것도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신 바 되는 그런 구제거든요. 그래서 단비의 ministry는 구제의 ministry인데 이 구제의 ministry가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일들을 이렇게 보면서 무슨 일이 있었냐. 금년 한 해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제가 방언이 자꾸 바뀐다 바뀐다 그랬어요. 옛날엔 바라바라 해서 부흥되고 하나님 생명이 솟은게 되고 살리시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원했는데 자꾸 바, 방언이 예, 예, <clears throat> 소리내서 외치게 하고 힐랄랄라 힐랄랄라 자꾸 그러는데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 단어더라고. 그러니까 참 하나님 기가 막히세요. 우리가 어려울 때 힘들 때일 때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내가 목표를 놓고 그 목표를 듣는 그 기도를 구하는 것보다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시는데, 항상 교회가 축복받을 때 성도들도 축복받아요. 할렐루야. 항상 교회가 축복받을 때 성도들이 축복받고 성도들이 축복받을 때 교회가 축복받아요. 그래서 항상 이거는 같이 가게 돼 있어. 그래서 여러분이 바짝 여기에 보면 오늘 말씀이 딱 또 다 또 들어오는데 사 절에 보니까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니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까지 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야, 갑자기 왜 이런 게 한꺼번에 다 몰려오냐? 이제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에, 뭐 우리가 이 로뎀이 팔렸다고 해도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변하니까 뭐 조건 컨디션이 있는데 이것도 뭐 이게 불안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미 deposit 십만 불을 줬는데 그 사람들이 조건도 뭐냐면 안 할 수도 있다. 그냥 니네 십만 불 가지고 그만둬라. 이런 조건도 붙어 있으니까 괜히 그 변호사한테 물어봐도 아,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 이런 안 되는 케이스 봤냐 그랬더니 세 케이스가 <laughs> 더 먹고 그만두는 케이스가 있대. 그런데 너네는 십만 불 주고 안 하는 사람들은 바보니까 그거는 걱정도 말고 그냥 빨리 짐 싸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우리 짐 쌀 형편이 아니고 또 저 짝이 빨리 돼야 되는데 저 짝도 무슨 컨디션이 또 뭐가 있느냐면 세 들어 사는 사람이 우선적으로 사는 조건이 있대요. 그것도 괜히 불안하더라고. 갑자기 또 걔네가 또 산다고 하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안정했다 불안했다 안정했다 불안했다 왔다 갔다 하는데 하나 분명한 것은 이래도 주님 저래도 주님이 하시는 일이니 마음이 평안했다 이 말이에요. 마음이 평안했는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기도에 어렴풋이 주님 앞에 아렸던 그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우리 로뎀이 정말 영성을 많이 회복시키는 일들을 이 지역사회에서 했습니다. 그거는요, 우리가 여기 많이들 올 때도 있었지만 또 이 영성 기도원이 막 활발하게 되니까 각 교회가 다 금요철야 만들었어요. 할렐루야. 여기 가지 말라고. 할렐루야. 이것도 영향력 있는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보통 영향력 있는 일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여기서 쉬고 여기서 안식하고 기도하고 이제 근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자꾸 부담감을 주시는 건 multicultural church 그리고 멀티 이 에스닉 그리고 international marriage 이 ministry를 자꾸 부담감을 주셔서 야, 이제 드디어 이제 그 시대가 왔는데 어떤 파트너를 나한테 붙여주실까? 파트너를 붙여달라고. 그래서 이, 이, 이 저기 목사님하고 딱 가서 저기 가서 음식점에서 음식 먹는데 서양 애가 우리 나는 한국 사람 좋아해요 하고 자기는 아버지 사랑해요 찬양을 하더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싱어도 알고 뭣도 알고 막 그러면서 도와주겠대. 할렐루야.
아멘.
이야, 난 또 그렇게 하나님은 마음만 먹어도 도와주는 분 처음 봐요. 이제 하나님께서 그래서 어떻게 됐나 했더니 그 사람이 와이엠 출신이라 하와이 아이엠 가서 한국 친구들 만나고 그렇게 해서 또 친구가 됐대. 그래서 하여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는 있는 것에서 더 증가시키는 하나님이 있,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제가 꿈을 꿔도 아, 나 많이 있는데 다른 사람 거 가지고 뺏어가지고 나한테 주시는 꿈을 꿨어요. 그래서 아, 이건 또 뭔가 너무 내가 욕심 부리는 거 아닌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자꾸 안겨주시는 건데, 여기 단비, 단비는 구제사업인데 왜 제가 말씀, 이 말씀을 십만 불 일억이 간다. 이거는요, 우리가, 우리가 차액으로 이, 이 성전을 사고 차액으로 아, 남는 게 그, 남는 거에 십일조가 그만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총회를 통해서 선교가 엄청나게 갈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하시는데 하나님 갑절의 복을 주세요. 백 배의 복을 주세요. 그래서 이삭이 백 배의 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백 배의 복을 받게 하시세요. 그런데 이제 우리도 그래도 이 몰개지가 있잖아요. 사람이 몰개지가 있으면 정신이 부담스러워. 몰개지가 없는 게 편한데, 몰개지가 이제 자꾸 그래도 이 로뎀은 우리 교회는 교회대로 분리사업이에요. 분리, 교회 재정 가지고 여기를 도와준 적이 없어, 로뎀은. 그렇지? 교회는 교회대로 했고 여기는 여기대로 했는데, 아, 저하고 또 이하미사하고는 한 번도 여기서 사례를 받은 적이 없어요. 외부 사람들은 여기 와서 강단 서시면요, 그래도 백 불은 받아가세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얼마나 많이 수고하시고 강단에 섰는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 우리는 이건 완전히 기도원 사역으로 완전히 그렇게 해도 성도들은 몰라. 이제, 이제 다 이제 오픈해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넉넉한 살림이 아니에요. 교회 오십 명 교인의 학생들에서 뭐 팔십 명, 백 명 유선 왔다 갔다 해다 요즘에 좀 줄어가지고 이제 한 칠십 명 정도 되는데 넉넉한 살림이 아니에요. 음, 뭐 이 카나다 장로교회에서 갖출 걸 다 갖추고 있고 또 뭐 모든 걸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경력에 따라서 대우를 한다면 그 대우를 못 미쳐요. 그리고 목사님들이 에, 주택비를 무조건 주게 돼 있어요. 렌트, 사는 집이 자기 집이든지 아니든지 그 집을 렌트할 경우에 fair rental value로 지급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 교회는 그 형편이 되, 되지를 못해가지고 못 지급했어요. 그러니까 렌트는 거의 어떻게 공급했는지 하나님이 공급해. 할렐루야. 우리가 모기지가 있는 거건 mortgage free인 줄 아는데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우리 장모님이 부자라서 우리 도와줬다 그러는데 장모님 도와준 적이 없어. 아시겠습니까? 할렐루야. <laughs> 괜히 헛소문, 괜히 헛소문 내지 말라고. 우리가 재산이 불어나기 시작한 건 아르미의 그 알라, 아, 아르미의 뭐죠?
베이비 보너스하고 children fund 그거, 그거를 열심히 태어나면서 천 불씩 모았는데 그게 이만 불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알알에스피 들은 거 저기 뭐야 그거를 찾아가지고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만 불로 주택을 하나 샀던 거예요. 이 저기 뭐죠? 타운하우스. 근데 샀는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백 배로 늘려주셔서 옮겨갔던 거예요. 그렇지만 작은 거 팔아서 백 배로 올려서 큰 거로 갔다고 한들 그걸 다 채울 수가 있어요. 그것도 모기지가 있는 거지. 근데 하나님께서는 한국 목사님들은 죽자고 희생을 해요. 자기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역에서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따지지 않아요. 근데 교우들은 그걸 자꾸 따져요. 근데 그 사실은 교우들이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열심히 목사님을 잘 배필하는 게 최고인 줄 아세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어쨌든 가르치는 자와 함께 좋은 것을 나눌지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좋은 걸 나누고 그래야 돼. 근데 이제 그거는 제 개인 스토리고, 제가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로뎀에 할 때 우리 교회가 개척교회라서 불 붙었을 때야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기 시작하고 여기 성전 살려고 여리고 기도원을 여리고 기도를 이 여자 권사님들 집사님들 한 일곱 여덟 분이 계속 뺑뺑 돌았어요. 그분들 다 권사님 되고 다 교회가 안정됐는데, 교회가 안정되고 나서 뭐 그렇게 우리 교회 뭐 시험 들고 어려운 거 없었어요. 또 뭐, 뭐 부담되는 일도 없었고. 근데 개인들은 아마 성전을 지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개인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른들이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또 너무 성령 운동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게 조금 이렇게 부담스러우셨고, 자기들은 연세가 됐는데 젊은이들처럼 으쌰으쌰 기도를 못 하는데 예배를 다 참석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정신적인 부담감, 그런 것들이 작용해서 그냥 편안하게 예배 드리는 그런 곳으로 가시더라고요. 예, 눈물 나오죠. 왜냐하면 같이 개척해서 같이 가기로 했는데 자기들은 편안한 데 가고 나는 이걸 지켜야 되니까 아, 진, 좀 그렇죠. 근데 그때마다 한 사람 가면 한 사람 꼭 그 수준의 사람들이 왔어요. 뭐 지휘자가 가면 지휘자가 들어왔고, 반주자가 가면 반주자가 들어왔고, 또 이만큼 역량 있는 사람이 나갔다 그러면 그만큼 역량 있는 사람이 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더라. 그래서 나갔다고 너무 서러워하지 말고, 그래 또 하나님께서 또 채우시는 역사가 있었더라. 그래서 지금 또 이렇게 가는데 어, 그 캘가리의 최창선 목사님이 와서 하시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이번 목사님 위임 예배 때. 여러분 목사님 코드에 맞춰 주십시오. 목사님 코드가 안 맞으면 여러분 피차에 피곤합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어떤 코드냐 그걸 봐서 목사님한테 맞춰지르는 게 교인 생활이 참 즐겁고 평안하다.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래, 맨날 내가 성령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지만 이 그렇게 그냥 세상적인 말도 좀 해야 되겠더라. 목사님하고 코드를 맞추세요. 이 말 성령님 바라보세요 보다는 훨씬 쉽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 그런 말로 쉽게 설명이 되더라고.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그렇구나. 근데 어쨌든 작년이 제일 어려울 때예요. 이월달 내놓을 때. 그래서 내놓을 때 막 팔릴 것 같아. 그때 우리가 생각한 거는 그냥 이백만 불만 주면 하자. 이백만 불만 주면 하자. 그 선이었어요. 그때도 노예 가서 이제 우리는 이게 또 노예 소유잖아요. 우리 개인 교회이기도 하지만 노예, 그다음 총회 소속이니까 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아, 몰개지도 내기 싫었고 요즘에 한인들 다 유학생 엄마들 한국에 가니까 이제는 아, 그냥 파십시오. 한 뭐 적당히 백팔십오만 불 정도 돼도 그거 괜찮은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면서 팔으래요. 근데 저 안에는 감동이 없는 거야. 하나님 분명히 백 배를 주신다 그러는데 백 배를 받으려면 이백만 불 훨씬 넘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 이, 아, 옆에 저, 아, 한 육 개월 우리 저기 했으니까 contract 했으니까 육 개월 동안 안 팔려서 그냥 접읍시다. 그냥 하나님이 이거 가지고 있으라는가 봐요. 그래서 다시 광고 내고 우리 요란하게 팔지 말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봅시다. 첫 번째는 우리가 다시 광고하고 내는 거 파는 게 주님 뜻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기도하고 있으면 누군가가 두들겨서 와서 사, 살 겁니다. 두 번째는 백 배의 결실로 팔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런 거였어요. 근데 마침 이 이 크리스찬 스쿨도 자기들이 개발이 안 되고 또 자기 학교가 있으니까 개발업자한테 크리스찬 땅을 다 준 거예요. 그 업자가 여기를 우리 리스팅에도 안 올라갔는데 옛날 리스팅에 한번 올라갔던 적이 있다고 우리 조양음 집사님한테 찾아와서 이렇게 이렇게 교섭이 돼가지고 우리 조양음 집사님이 잘 딜을 맞춰줘가지고 아주 딜이 잘 좋게 됐어요. 그래서 백 배 이상으로 이렇게, 백 배가 왜 백 배예요? 그러면 천만 불이 넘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우리 개념은요, 원 플러스 원. 이름 백 배, 갑절이니까, 갑절이니까, 갑절이니까 백 배인데, 예, 그렇게 해서 했는데, 하여튼 우리가 저쪽 사는 것도 노예에서 허락해 주시는 것이, 아, 원 포인트 세븐 파이브까지 우리가 쓸 수 있는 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산 건물 플러스 옆에 있는 것까지 사야 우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못 사도 아, 교회 카나다 장로교단에서는 사택을 사는 걸 허락을 해요. 그래서 사택을 사는데 우리는 집이 있으니까 사택은 필요 없지만 하나님께서 부목사 오는 사람한테 사택을 주려는지 누가 부목사가 복을 받게 됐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왜 부목사가 필요하냐? 나도 몰라. 하나님께서 그냥 사역자를 주시게 돼 있어요. 지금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냥 공급해서 오시게, 오, 오게 돼 있더라고. 그러니까 부목사 하면 청소년 사역도 해드릴 거고 영어 사역도 해드릴 거고 뭐 다양한 ministry가 다 열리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서 그러면은 일 점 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모기지가 한 삼십만 불 돼요. 삼십만 불 그거 내도 이백 몇십만 불. 그죠? 그렇게 되는데 그래도 그래도 또 차액이 남어. 그래도 그래도 차액이 남어. 그러니까 그거는 다 아마 총회에서 선교비로 가져가겠죠. 선교비로 가져가는데 어쨌든 저의 마음속에 이렇게 풍성하게 하나님 허락하셔서 성전을 모기지 없이 들어간다는 거, 이것이 축복이에요.
아멘.
성전 모기지, 성전 가지고 지금 모기지 있어가지고 성전을 팔게 된 교회들도 많고요. 성전을 이렇게 지금, 아, 지금 우리 같은 교단인데 여러분들 다 알아요. 서리 교회인데 서리 교회는 백구십만 불이 육 점 칠 퍼센트에 나가요. 그러니까 이만 불 이상씩 이렇게 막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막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그래서 그냥 서리 교회 당회장으로 여기 판 돈 가지고 오시라고 저를 청빙을 하더라고. 그 뭐 돈 주고 사는 거잖아. 그래서 아유, 그건 아니죠. 그냥, 그냥 우리는 여기 이 지역사회를 지키라고 그래서 이, 지, 이 지역사회 지키고 작은 교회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학원과 학교와 모든 시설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facility를 주시고 하이웨이 길가 선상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것을 주셨는데, 이것이 저의 자랑이 아니라 성도님들의 자랑입니다. 끝까지 기도, 기도하시고 지켰는데 기도하시고 지키시는 분들이 그 복을 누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여러분들 다 상을 받게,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하나님께서 큰 일을 이루실 때 그렇게 하시고 역사를 하시는데, 이제 감동이 저는 그거예요. 하나님이 아, 이렇게 크게 베풀어 주셨으니까 우리가 그동안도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오는 아, 십의 십일조는 늘 선교비로 썼지만 이제는 그 십의 십을 또 아, 구제비로 쓸 수 있는 그런, 아, 그런 마음을 또 주시고 또 그런 비전을 주시기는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나누, 나누어주는 그런 ministry. 그러니까 어느 시점, 인생에 도움을 받다가 어느 시점에는 주는 시점이 오더라고. 그래서 그 시점이 여러분들에게도 다 올 거예요. 처음에는 받아야 살아. 길러줘야 살아. 도와줘야 살아. 그래, 그 도움을 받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내가 도움받고 이제 내가 스스로 서서 나누어 줄 수 있는 자리에 됐다면 그건 엄청난 거예요. 내가 받는 것도 복이지만 나누어 주는 건 더 큰 축복이다. 이제 우리를 나누어 주는 자리에 넣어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인데, 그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풀리는가? 저는 그걸 가만히 생각을 했어요. 어디에서 풀리는가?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고요. 그리고 선한 것을 위해서 심게 했고요. 그 다음에 나도 모르지만 무조건 하나님 뜻대로 기도했어요. 그거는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하는 거는 방언 기도예요.
아멘.
내가 내 생각 가지고 기도하면요, 하나님 들어줬다 안 들어줬다 이 판단 때문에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무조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에 그냥 하나님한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이 하나님이 고랑을 파고 하나님이 물을 주고 하나님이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나는 이렇게 잘 되는지 몰랐어요.
아멘.
옛날에는요, 안 돼가지고 뭐 조바심한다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도 뭐 물론 아까도 얘기했죠. 이 조건 안 떨어지면 어떡하나, 저 조건 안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건 잠시 잠깐의 생각이고, 이래도 평안 저래도 평안, 나는 하나님의 장중 안에 있다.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아멘.
이것이 축복이에요. 이것이 은혜예요. 그래서요, 진작부터 광고하고 싶어도요, 광고를 못했어요. 어태까지. 근데 광고하고 났더니 교회가 막 왕창왕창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아, 거기 다리 건너갔는데 나 따라가지 않을래? 따라갈래? 뭐 이런 것부터, 이게 주님의 뜻인가 아닌가부터 자꾸 다시 되묻고, 이런 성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질 않고, 어, 개인적인 생각과 개인적인 마음, 또 그러다가 뭐 교회가 다 좋은 생각들만 있습니까? 또 다른 마음 가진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자꾸 혼돈이 오는 거야. 그래서 교회 일은 절대로 비밀리하고 절대로 비밀리 탁 해서 딱 끝내는데, 저는 또 카나다 생활을 받았고 카나다 장로교 됐는데 어떻게 비밀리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딱 결정이 되고 그러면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 이게 다 이게 공평하고 편안한 거지. 어쨌든 공평하고 편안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놀라운 일인 줄 믿습니다. 물론 또 다른 어려움이 있죠. 가면 또 다른 새로운 차원에 있어야 되고 또 새로운 차원에 있어야 되고 또 새로운 차원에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인생이에요. 그것이 광야예요. 여러분, 놓아주, 주어주시는 환경마다 새로울 때마다 감사하세요. 뭐 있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해요.
아멘.
지금, 지금 많이 생겼다고 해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대로 응답해 주시는데, 내가 기도를 세우고 뜻을 세운 것이 아니라 그런 기도의 마음을 하나님 심어주셨을 때 그것을 받았어요. 믿음으로 받았어요. 하나님이 그런 단비 선교하라 할 때 믿음으로 받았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믿음으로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것도 없을 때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으로 받으시는 거는요, 백 번, 백 번 이루어지더라고. 그러니까 믿음으로 내가 받지 않을 때가 있어. 이거 주님의 뜻이 아닌가? 내가 calculator를 막 해. 그러니까 무조건 주님의 뜻은 내가 손해보는 쪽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내가 이걸 뛰어들었다면 내가 이걸 손해보는데, 근데 하나님은 그걸 손해를 플러스로. 지금 그렇잖아요. 육 년 동안 얼마나 손해를 많이 봤겠어요. 할렐루야.
진짜요. 대청소 한번 하려고 하면요, 엄청 엄청 고민하고 발표를 해야 돼요. 예. 물론 자원해서 우리 집사님처럼 자원해서 스스로 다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게 보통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또 옮겨가면 또 그건 우리 건물인데 진짜 자원해서 청소하고 자원해서 하는 게 보통 심각한 문제도 아닐 거예요. 옛날에 천오백 명 된 담임 목사님이 미국에서 올라와서 세미나를 하는데 천, 진짜 막, 막 이렇게 막 머리 끝까지 화가 나셨더라고. 내가 교인이 천오백 명인데 지금도 화장실 청소합니다. 막 그러면서 그 장로들한테 어, 어려움 당했던 이야기들을 막 하시고 그래서 아, 저분 진짜 스트레스 많구나. 진짜 스트레스 많구나. 그랬는데 그분이요 정말 또 교회 가서는요 그런 말 못하고 정말 헌신적으로 충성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다 들어도 돼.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자격이 다 돼. 할렐루야. 이 커니 집사님도요 얼마나 순종하고 헌신했는지 몰라요. 지난번요 이 그 반주, 이게 보통 반주 한 거 아니에요. 삼 일 반주, 엄청난 반주예요.
음.
내가 지금 커니 집사님에 대한 비전이 자꾸 자라고 있어. 선포할까 말까. <laughs> 하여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만은 주님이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데 이분들은요 열방, 열방의 전도자들이에요. 두 분 다 똑같아요. 열방의 복음 전도자들인데 하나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멘.
열방의 복음 전도자들이기 때문에. 소원을 갚고 이행하는 그 일들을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얼마나 즐거워하시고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주의 성전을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 만족하게 하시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래서요 아무리 봐도 하나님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목사님 어떻게 살았어요? 그러는 분들 많지. 제가요 다른 짭으로 뛰면요 생기는 게 많아. 할렐루야. 유비씨에 가서 또 교수 이게 저기 chaplain으로 하면은요 옛날에는 한 달에 천 불씩 주고 그랬어. 지금은 또 학생들이 없어서 그렇지. 또 synod 또 이런 데 가면요 그냥 일 안 시켜요. 반드시 대우를 합니다. 이게 이 Canadian들은 신사적이거든. 그만큼 대우를 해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도대체 어디서 교회에서는 서포트가 안 되는데 어디서 저렇게 했을까? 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내가 뭐 잡 찾아서 다닌 게 아니에요.
아멘.
제가 기뻐서 했어요. 기뻐서 즐거워서 하면 처음 한 일, 이 년은 아무 페이도 없어. 근데 나중에는 페이 준다고 그래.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냥 처음에 기뻐서 막 심는 거야. 막 그건 내가 하고 싶어서. Chaplain도 그렇고요. 또 뭐든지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시면 뭐 이런, 이런 뭘 보상을 원치 않아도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냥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런 말씀에서 오늘 저는 이 간증을 드렸습니다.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해 하신다더니 주의 성전을 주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뭐 성전은 뭐, 뭐 성전이요. 큰 것만 성전이 아니잖아요. 집도 성전이고요. 이, 여기도 성전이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알맞는 ministry를 할 수 있는 성전을 주신 거, 그것이 감사. 그리고 단비의 사역, 구제 사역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주신 것 감사. 그리고 성도들이 복을 받는 것을 보게 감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그냥 백 퍼센트 다 박수쳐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우왕좌왕하고 될까 안 될까 하고 들어오는 이 있고 빠져가는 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맞추면서 하나님의 작품이 완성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인내하시고 오늘 기쁨이 기쁨의 띠로 열을 띄어서 초장에 양떼가 덮이고 골짜기에 곡식이 넘치는 이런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우리 하나님, 주께서 저희들